차량이 도착했는데 차량이 좀 많이 지저분해서 세차 한번 하고 이제 신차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황주임 꼼꼼히 잘 봐.
네.
저희가 좀 니로가 좀 많이 들어와요. 저쪽 끝에도 니로가 한 대 있지만 니로가 좀 많이 들어와서 검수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. 뭐 하자마자 벌써 이렇게 딱 체크를 하네요. 뒤쪽에서는 저희 오 실장님이 검수를 하고 있고요. 여기도 벌써 하나가 이렇게 체크가 되고 있네요.
저도 신차 검수를 같이 하겠습니다. 하고 조금 있다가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.
시동 켜서 키로수가 몇 킬로로 도착했는지 계기판을 먼저 이렇게 확인합니다. 이 차는 4km로 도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라이트도 한번 켜보고요. 방향지시등도 한번 켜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계기판이랑 뭐 실내 밝기 조절해 주는 거예요. 이거 이렇게 하면 밝아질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빛이 어두워지죠. 다시 누르면 밝아지는 이것도 다 테스트합니다. 그리고 먼저 그 다음에 이제 할게 내비게이션 터치 쳐서 여기를 이제 작동을 하는 거죠. 뭐 통합 검색, 주소 검색, 주변 검색, 뭐 이런 게 다 되고, 그 다음에 라디오, 라디오도 다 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이제 에어컨이랑 운풍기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걸 켜고 여기 이제 오토로 맞춰놓고 바람 세기, 바람 세기를 누르면 계기판에 보시면 나올 거예요. 이렇게. 그렇죠. 잘 되고, 이게 뭐냐면 방향 위치예요. 이렇게 나오죠. 이렇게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이렇게 움직입니다. 에어컨 여기 있는 기능들은 다 테스트 해봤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겨울이 다가오니까 핸들 열선 시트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게 뭐냐? 통풍, 여름에 사용하는 거죠. 얘를 이렇게 올리면 계기판에 딱 떠요. 마킹이라고 뜨죠. 그리고 다시 여기서 기어를 D를 딱 놓으면 자동으로 딱 풀립니다. 네, 다 테스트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후방을 놓고, 이제 후방 카메라거든요. 핸들에 따라 선이 잘 움직이는지 테스트합니다. 그리고 오 실장 뒤에 왔다 갔다 해봐봐. 뒤에서 소리 들리시죠? 이건 후방 감지기, 전방. 잠깐만, 전방도 전방 왔다 갔다. 네, 전방 왔다 갔다. 네, 다 되죠. 그래서 창문을 내려서
사이드미러 보시면 후측방 충돌 경고 시스템 이렇게 뜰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하이패스. 그 다음에 뭐 실내들 이렇게 잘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테스트합니다. 그리고 잘 꺼지는지 시동 꺼야 됩니다. 그리고 중간에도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렇게 뭐 실내 뭐 기능들은 저희가 다 테스트를 해요. 그래서 아, 이거 테스트 안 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미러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잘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반대쪽도 해서 똑같이. 그래서 미러 작동은 잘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잘 사이드 미러가 잘 접히는지 안 접히는지, 그 창문이 잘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이렇게 해서 윈도우 스위치 있습니다. 이거거든요. 이렇게 다 테스트를 합니다. 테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리모컨으로 문 한번 닫아봐. 리모컨으로 이제 이렇게 잠가보는 거죠. 그리고 열어보고 또 가까이 가서 리모컨이 아닌 이걸로도 작동을 잘 잠기는지, 잘 잠기죠? 또 이렇게 해서 누르면 잘 열리는지 다 테스트했습니다. 그래서 뭐 전반적인 아까 제가 안에 들어가 있을 때 뭐 바깥에서 우리 황주인님이랑 오 실장님이 방향 지시등 제가 체크했을 때 다 확인했고요. 뭐 라이트도 확인했고요. 이렇게 전자기능까지 다 테스트를 했습니다.
검수는 다 끝났고요. 이렇게 보시면 체크되어 있는 부분, 이 부분은 단차예요. 뭐 큰 단차는 아니에요. 미세한 단차 이렇게 발견이 됐고요. 그리고 뭐 조그만 도장 어딨니? 조그만 도장 티. 그리고 이 부분도 그렇고 뒤에 미세한 스크래치, 이건 크지는 않아요. 뭐 잘 발견되지 않는 부분인데 등아 이런 부분 다 사진을 찍어서 카톡으로 다 전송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이 확인하시고 또 고객님한테 제가 다 설명을 드려서 이 정도, 그러니까 단차 부분은 뭐 크게 심할 단차는 아니기 때문에 괜찮고, 도장도 차량이 만들어지면서 전혀 없을 수가 없잖아요. 그 부분도 다 설명을 해드렸고, 그 다음에 뒷 대로등도 미세한 스크래치, 이 부분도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인수하는 걸로 결정하셨습니다. 저희가 오늘 이 차는 시공하는 영상도 같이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더플레이스카입니다. 더플레이스카에서 오늘 더뉴니로 신차 패키지로 해서 썬팅, 블랙박스, 애프터 블로우 이렇게 해서 작업을 다 끝냈습니다. 오늘 차량이 도착을 해서 신차 검수는 다 했고요. 차량에 문제가 없으니까 작업을 했겠죠. 고객님이 저기 충남에서 저희 쪽으로 차량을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꼼꼼하게 검수도 하고 아주 꼼꼼하게 시공도 다 마쳤습니다. 썬팅은 레인보우 필름이에요. V70 30%고요. 전면은. 측면은 V70 12%입니다. 필름이 열반사 필름이에요. 그래서 요즘 열반사 필름으로 시공을 많이 하시는데요. 이 V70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녹색? 어두운 녹색이 나와서 어느 차종에 시공을 하셔도 되게 무난합니다. 그리고 열 차단능도 상당히 좋고요. 썬팅을 하면 그날 바로 창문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필름을 어느 정도 다 말려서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. 특히 밑에 부분에 이렇게 타업체들은 여기다 종이를 끼죠. 창문을 그날 내리지 마세요 하면서 종이를 끼는데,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뭘 붙여놔요. 이렇게 24시간 후에 창문을 내리십시오 하고 스티커를 붙여놓은 업체들이 꽤 있습니다. 저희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. 바로 창문을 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바로 창문을 사용할 수 있도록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창문을 내려야지 정말 쉐이빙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잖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저희는 시공하기 전에, 썬팅을 하기 전에 전체 마스킹을 꼼꼼히 하잖아요. 실내 도어 쪽도 마스킹 꼼꼼히 하는 이유가 다 이런 이유예요. 여기에 보면 썬팅 용액 얼룩이 전혀 묻어 있지가 않아요. 근데 마스킹을 잘 안 하면 여기에 이렇게 하얗게 주름 같은 얼룩들이 되게 많이 묻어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이런데도 썬팅 용액이나 이 끝부분에 물이 가장 많이 흘러서 많이 묻잖아, 그지?
네.
이런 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전혀 묻어있지 않죠. 썬팅을 오늘 한 거기 때문에 블랙박스는 오늘 장착을 못해요. 배선만 꺼내놓고 저희가 고객님한테 이제 설명을 해드립니다. 오늘 썬팅을 했기 때문에 3일 후에 이 위치에 그대로 붙이시면 됩니다. 안 그러시면 조금 올려서 이 정도에 붙여도 되는데, 이런 거는 이제 다 설명을 해드리면서 위치까지는 저희가 다 설명해드립니다.
그리고 이 차는 이제 애프터블로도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여름 같은 경우에 에어컨을 틀었을 때 그 쾌쾌한 냄새들 있잖아요. 에어컨 냄새들, 그런 냄새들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애프터블로를 설치를 했는데, 여기다가 이렇게 장착을 많이들 하세요. 장착을 해서 뒤에 뭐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여기다가 붙이던가 아니면 피스를 박아서 고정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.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이 저희가 방음할 때 쓰는 D3라는 신슐레이터, 네, 그걸로 이렇게 방음 처리 다 해서 소리 나지 않도록 여기 안에다가 다 숨겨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가 신차 패키지로 작업을 하면 신차 검수는 뭐 기본적으로 꼼꼼히 검수를 해드리고 있고요. 여기 도어 컵, 생활보호 PPF라 해서 뭐 도어 컵, 도어 엣지, 그리고 저쪽부터 할 거랬나 보다. <laughs> 그래서 주유구까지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그 더뉴니로 신차 패키지로 작업을 다 마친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지금까지 더플레이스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